오늘은요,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서 백십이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백오 절에서 백십이 절까지 있는 말씀, 듣고 믿고 따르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지켜 행하기 위해서는 먼저 들어야 됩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믿음이 있지 않고는요, 행할 수 없습니다. 순서가 있는 거지요. 먼저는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요, 우리가 그 말씀을요 또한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믿음 말씀을요, 의지를 가지고 따라야 되겠지요. 여러분, 믿음에도요 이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믿음이 추상적인 것 같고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요, 바른 믿음은요, 바른 지식을 토대로 형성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알면 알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좋으면 좋을수록이요, 여러분들의 믿음은 좋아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가 앎이죠. 그러니까 믿음의 내용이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뭡니까? 머리에서 가슴으로 내려와야 되겠죠. 정서적으로 동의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우리를 로봇으로 창조하지 않았습니다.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는 인격자로 창조했기 때문에 우리의 동의를 하나님은 받으시, 받으시길 원하세요. 강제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정서적으로나 감정적으로 동의가 되어야지 영접을 하든지 받아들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다음은 어떤 단계입니까? 의지의 단계인 것이지요. 머리에서 가슴으로 내려왔다면요, 이제는요, 충성으로 신실함으로 하나님 앞에 반응하여 나가는 것, 이것이 믿음의 또한 삼 요소가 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요, 이 세 가지 구조로 우리가 함께 이야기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듣고 믿고 따르라. 여러분, 듣기 위해서는요, 먼저 하나님의 말씀이 어떠한지를 우리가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백오 절 말씀에 하나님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에 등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내 길에 빛이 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발에 등 맞습니까? 여러분 나아갈 길에 빛 맞습니까? 여러분, 고대 근동사회에서는요, 빛 너무도 중요했지요. 전기가 어디 있습니까? 호롱불 같은 거 하나 들고 어둠을 밝히면서 이렇게 삶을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에 빛은요, 자신을 보호하고 위험으로부터 자기를 보호하는 그런 수단이 될 수 있었던 것이겠지요. 신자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와 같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데 내 눈에는 보이는 바가 없습니다. 내 귀에는 들리는 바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앞길이 칠흑같이 어두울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의 감각을, 느낌을, 경험을 따라가는 것이 우리 인간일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등이라고 말합니다. 등은 뭐냐? 우리 앞을 세밀하게 비춰주는 거예요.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기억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말씀 암송이 중요할 수 있죠. 기억하고 싶은데, 떠올리고 싶은데, 성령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떠올리고 싶은데 축적된 게 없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은 일반 계시를 통하여서라도 그 일들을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특수, 하나님의 특별 계시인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안에 내재되어 있다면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진짜 칠흑같이 어두웠는데 그 말씀이 생각나는 거예요. 그것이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등이 될 것입니다. 등은 순간순간의 기지와 어떻게 보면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삶을 개척해 나갈 수 있도록요, 여러분들의 발 앞을 비춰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입니다. 근데 그 말씀이 여러분 발 앞만 비춰줍니까? 빛이라고 얘기해요. 등이 빛과 동의어지만 등은요, 빛 아래 있고요, 등보다 더 상위 개념이 큰 빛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인생 전체를 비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어디서 와서 이 땅에서 무엇을 하다 어디로 가는지 하나님의 말씀 여러분들이 육십육 권을 읽게 되어주시면은요, 길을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미도 이루어진 성취되어 있는 말씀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노심초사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들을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시편 백, 어, 백십구 편 백육 절에는 또 이렇게 이야기하죠. 주의 어, 의로운 규제, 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예, 요즘에는 가까이 있는 글씨가 더 잘 안 보여요. 이렇게 해야 돼요. 아, 이거 어떡하죠? 의로운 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이건 어떤 단계일까요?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정서적으로 동의하고 그것을 지켜 행하겠다가, 행하겠다고 여러분들이 굳게 다짐하는 거예요. 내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으니라는 찬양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여기서 보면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다가 어떤 뜻이냐면 확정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아무리 흔들어 보아도 사실이야. 과학도 그리고 역사도 뒤바뀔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에요. 히브리 기자도요, 십일 장 일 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어, 나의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는데 믿음은요, 우리의 삶의 증거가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이 증거가 무엇입니까? 흔들리지 않는 증거라는 것이에요. 아무리 자기가 흔들어 본다 하더라도 이 증거는요, 흔들리지 않기 때문에 히브리 기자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흔들리지 않는 반석과 같고 받침대와 같기 때문에 자기가 아무리 생각해 보아도 역사나 아니면 어떤 배움이나 아니면 문화나 다 변합니다. 자꾸 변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요, 변치 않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히브리, 히브리 기자는요, 히브리서에서 그와 같이 이야기했던 것이겠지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 있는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선포해 드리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라고 말씀합니다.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 이 실상이 휘포스타시스입니다. 휘포라는 것은요, 저 아래에, 스타시스는 서다라는 것이에요. 아래에 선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의역하면은요, 뭔가를 받치고 있는 받침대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삶에 근거하고 있는 말씀의 받침대가 확실하다면은요, 따라야 되는 것이에요. 흔들리지 않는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믿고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과 그분의 부활 사건이 여러분들의 인생에 확정되었다면, 확실한 믿음의 근거라면 뒤로 물러나지 마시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겠다고 맹세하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이 바로 오늘 백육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니, 내 마음이 확정됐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따르는 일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이해하고 있다 하더라도요, 백칠 절부터 백십 절까지는요, 그 말씀을 우리가 믿고 듣고 따르는 과정 속에서 경험되게 되어지는 다양한 어려움들을 묘사해 놓고 있습니다. 서술하고 있지요. 읽어드리겠습니다. 나의 고난이 매우 심하오니, 백칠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지금 시편 기자는요, 어떠한 고난인지를 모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따르는 여정 속에서 고난을 경험하게 되어지는 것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과정 속에서 믿음이 생깁니다. 아유, 말씀이 살아 운동 역사하기 때문에 내가 자꾸 들을수록 감화감동하는 거예요. 성령께서 내 마음에 믿음을 막 싹 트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실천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 보이지 않는 그런 새벽길을 가고 있는데 지금 보니까 빨간불이에요. 아무도 안 봐요. 다 지나가더라고요. 근데 어떤 사람은 그 앞에서 서 있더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 안에 들려옵니다. 그리고 받아들여집니다. 확정되어집니다. 따르기로 결정했으니까 누가 보든 보지 않든 그 안에서 기다립니다. 근데 그 뒤에서 누가 빵 이러는 거예요. 야, 융통성도 없이 지금 이 새벽에 누가 지금 차도 없는데 앞에서 기다리고 있냐 하면서 조롱하면서 경적을 울리고 지나가는 차들이 종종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한 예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듣고 믿고 따르는 여정 속에서는요, 세상의 방법과 가치와 이치와 어, 어, 다르기 때문에 세상은 저와 여러분들을 조롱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편 기자는요, 고난이 매우 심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회사 안에서도 불이익을 받을 수 있어요. 사회 안에서도요, 참 답답한 사람이다라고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여러분들의 마음과 심령은요, 굉장히 고뇌와 힘듦과 어려움 가운데 처할 수 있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엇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그렇습니다. 잠깐이에요, 고난은. 잠깐 당황스럽고 잠깐 난처하고 창피할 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고수하여서 주님 따라가게 되어지면은요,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을 앞에서 끌어주시고 뒤에서 밀어주시는 은혜를 더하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의 심령이, 여러분들의 양심이 살아나는 것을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막 살아납니다. 야, 이거 뭐지? 이 평안함은 뭐지? 하나님 말씀대로 지켜야 했더니 이 평안함은 뭐지? 금전적 손실도 분명히 있었는데, 시간적 손실도 분명히 있었는데, 감정적 손실도 분명히 있었는데 잠깐의 고난이었구나, 잠깐의 슬픔이었구나를 깨닫는 순간 성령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생기를, 마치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쳐나듯이, 여러분 참된 기쁨은요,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배에서부터 하나님의 성령이 하나님의 말씀을 감화 감동케 하셔서 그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그 말씀에 어, 을 받아들이게 하시고 따르게 하시는 은혜 가운데 여러분들에게 허락되어 주시는, 성도에게만 허락하여 주시는 평강이 있습니다. 그것이 여러분들을 살리실 줄 믿습니다. 백팔 절입니다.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 입이 드리는 자원 제물을 받으시고. 자원 제물이라는 것은요, 억지로 어, 이렇게 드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자발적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찬송과 예배를 자원 제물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입이 열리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찬양을 큰 소리로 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할 때도요, 여러분들이 들릴 수 있을 정도로 기도하는 건 전 좋다고 봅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기도 소리가 여러분 귀에 정도는 들릴 수 있을 정도로.
묵상 기도도 때로는 필요합니다. 여러분 묵상 기도할 때 하다 보면은 조시죠. <laughs> 저도 이렇게 졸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통성 기도할 땐 통성 기도도 하고 묵상 기도할 땐 묵상 기도도 하고, 하지만 일반적 기도는요, 그냥 자기가 자기 귀에 정도, 남에겐 피해를 주는 거 아니에요. 자기가 자기 귀에 들릴 정도로 기도하면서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아멘으로 화답하며 자원하는 마음으로, 내가 지금 억지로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게 아닙니다. 헌금 드리는 게 아닙니다. 시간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자원함으로, 자원제사입니다라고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듣고 믿고 따르는 그 말씀의 삼 원칙을 준수하고 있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원 제물을 받으시고 주의 공의를 내게 가르치소서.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아, 법이죠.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은요, 공의로 우리를 심판하십니다. 하지만 사랑으로 우리를 덮으십니다. 이 공의와 사랑이 충족되어지는 유일한 현장은 십자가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의 진노를 예수님이 그 어깨에 다 짊어지셨지요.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다 어떻게 지켜 행합니까? 그 올곧은 공의를 우리가 어떻게 다 지켜 행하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은요, 저와 여러분들과 같은 똑같은 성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죄를 짓지 않았다. 우리를 구원할 대표자이신 것이, 하나님의 공의를 충족하신 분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충족하시니까 그 공의에서 어떤 샘물이 솟아나느냐? 하나님의 신실하심이라는 약속이 그 안에서 솟구쳐 오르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은요, 저와 여러분들을 그래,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를 창조했는데 멸망시키면 안 되지. 내 아들 예수가 진노를 죄의 형틀에서 내어가지고 그 모든 진노를 다 삭혔지 하시면서 그 공의를 하나님께서는요 스스로 충족하시고 그 충족되어진 그 현장에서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신실한 언약 백성들을 생각하시고 그들을 끝까지 추격하셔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이셨던 것이에요. 그것이 십자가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 공의를 깨닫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나아가면요, 공의가 깨달아집니다. 아, 하나님은 무서우신 하나님이 아니시구나. 구약의 하나님은 공의만 강조하시는 것 같지만 여러분, 구약과 신약의 흐르는 맥 속에서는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줄기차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공의를 깨닫고 위험과 힘듦과 어려움 앞에서 뒤로 물러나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어, 백구 절에 보면은요, 나의 생명이 공의를 내게 가, 어, 나의 생명이 항상 위기에 있사오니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였사오니. 여러분, 나의 생명이 항상 위기에 있사오니라는 어, 이 말을 히브리 문학적으로 조금 바꿔서 표현하면은요, 스스로 위기를 자처한다라는 표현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보면은요, 우리 손 위에 보면은요, 나의 생명이 항상 위기에 있사오니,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으면은요, 반드시 지켜지죠. 근데 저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태도와 감정과 의지에 기초하고 있다면요, 여러분들의 생명은요, 위태위태합니다. 여러분, 사울 왕을 보시기 바랍니다. 사울 왕을 보시면은요, 하나님께서 그를 기름 부어 택했지요. 여러분, 얼마나 헌칠했습니까? 그런데 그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준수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기다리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제사장을 기다리지도 않고 결국은요, 자기가 제사장 역할을 하다가 하나님의 마음에서 이렇게 멀어지게 되어지지요. 또 그와 같은 모습이 또 어떤 모습으로 발전하게 되어집니까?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그 모든 것들을 진멸하라고 분명히 말씀했는데도 불구하고 전리품들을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남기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믿지 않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니까 선지자를 기다려야 되는데, 제사장을 기다려야 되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인데 그것을 듣지 않으니까 믿을 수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말렉 전리품을 다 어, 파괴하라고 분명히 말씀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좋은 건 남겨놓지요. 그리고 아각 왕도 살려둡니다. 믿지 않는 겁니다. 결국은 사울 왕은요, 하나님을 따르지 않게 되어집니다. 그것이 어디 나와 있습니까? 여러분, 이십팔 장에 보시게 되어지면은요, 열왕기상 사무엘상 이십팔 장에 보시게 되어지면은요, 신접한 여인을 그가 찾아가게 되어집니다. 사울 왕이 사무엘 선지자가 죽었을 때 신접한 여인들을 다 이스라엘 예루살렘에서 몰아냈거든요. 초심은 좋았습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그리고 믿지 않습니다. 결국은요, 그가 자기 노력으로요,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 위해서 노력하지만 그 안에는요, 여러 압박들이 찾아오게 되어집니다. 블레셋의 그런 침략이 막 찾아오니까요, 그 마음에 두려운 것이에요. 결국은요, 신접한 여인을 찾아갑니다. 여러분, 지금 박수무당 찾아간 것입니다. 하나님 따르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듣지 않으니까 믿을 수 없는 것이고요. 믿을 수 없으니까 하나님을 따르지 않게 되어지는 우리 사울 왕의 모습을 볼 수 있게 되어집니다. 그 모습이 바로 나의 생명이 항상 위기에 있사오니 자기 스스로 위기를 자처하고 있는 사울 왕의 모습을 볼 수 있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그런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후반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였사오니.
그렇습니다. 주의 법을 잊지 않는 것이 주의 법을 듣고 믿고 따르는 것입니다. 사울 왕은요, 듣고 믿고 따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따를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백십일 그리고 백십이 마지막 두 절은요, 공이 비슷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주의 증거들로 내가 영원히, 일시적인 게 아니에요. 영원히. 시작은 믿음이고 마무리는 육체가 아니에요. 시작은 성령이고 마, 마무리는 세상영이 아닌 것이에요. 초지일관되게 우리는 영원히 사나 죽으나 흥하나 성하나 망하나 쇠하나 요단강 건너서 천국 갈 때까지 영원히 하나님만을 따라야 되는 것입니다. 나의 기업을 삼았사오니 이는 내 마음의 즐거움이 됨이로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시편 저자의 기업이라고 말씀합니다. Inheritance. 기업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어, 유업 아니겠습니까? 자식에게 무엇을 유업으로 남겨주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이 얼마나 기쁨이고 하나님 말씀이 꿀보다 생유보다 달콤한 것이 얼마나 기쁨이라는 것을 여러분 자식들에게 유업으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돈, 명예, 권세 부분적으로는 유익할 수 있습니다. 없는 것보다 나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 이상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돈과 명예와 권세를 관리할 수 있는 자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유업으로 남겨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백십이 절 마지막 말씀, 말씀입니다. 내가 주의 율례들을 영원히, 또 영원히예요. 영원히 행하려고 내 마음을 기울였나이다. 기울였다는 것은요, 의지를 발동했다는 것이. 들었습니다. 내 마음에 동의가 되어졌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의지를 발동하셔야 돼요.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감동을 주십니다. 근데 그 감동이 계속될 것 같습니까? 영원할 것 같습니까? 하나님은요, 여러분들을 인격자로 창조했습니다. 그 사람 찾아가. 그 사람을 좀 도와줘. 오늘 말씀 봐. 다양한 말씀을 듣게 하시고 감동 받게 하셔서 동의까지 이 마음에 내려왔습니다. 근데 여러분 기울여야 돼요. 여러분들의 마음을 기울여야 돼요. 이건 뭐냐? 의지를 발동하여서 발걸음을 여러분 재촉하여서 행함과 진실함으로 나아가라는 것을 말합니다. 누군가의 집 문에 맛있는 것 걸어주고 오는 것, 누군가를 위해서 중보해 주는 것, 누군가를 위해서 전화 걸어주는 것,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한 장이라도 읽는 것, 내가 항상 지키지 못했는데 이건 내가 오늘 지켜보겠다라고 마음을 귀 기울이는 것, 여러분 이것이 뭡니까? 듣고 믿고 따르는 단계까지 가는 그런 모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그와 같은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에 충만하기를 소원합니다.